아, 요즘 입맛이 통 없고 나는 왜 이렇게 차가워?
이럴 때 뜨끈한 거 한 그릇 먹으면 좋은데.
그래서 왔습니다. 이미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입소문난 영양만점 보양식 황동가마 누룽지 백숙. 예로부터 지친 몸을 달래주고 기운을 불어넣어주던 선조들의 보양식 백숙. 동의보감에서 쥐건반이라 하여 소화의 특효약이라 전해져온 누룽지. 이 두 가지가 만나 맛과 영양이 가득. 기존 레토르트 제품과는 비교 불가. 백 퍼센트 국내산 재료 사용. 냉동닭이 아닌 신선한 생닭으로, 그 중에서도 큼지막한 국내산 십이 호 하림 생닭만을 사용해 넉넉하게 마늘, 생강, 황기, 대추, 삼채를 우려내 흉내낼 수 없는 깊고 진한 국물 맛은 물론 특허받은 기술력, 황동 가마에서 노릇노릇 구워낸 찹쌀 누룽지까지 더해 쫀득쫀득 구수한 맛이 제대로. 깨끗하게 손질되어 있어 바로 끓여 먹으면 오케이.
와, 황동 가마에서 구워서 그런지 누룽지가 쫀득쫀득하고 고소하네.
와, 맛있다. <laughs> 양이 진짜 푸짐하네.
아우, 고소하다. <laughs> 우리 나이엔 밥이 보약이야.
오랜 노하우가 담긴 전통 방식으로 제조. 해썹 인증시설에서 만들어 믿을 수 있고 고온 멸균 포장으로 상온에서도 보관이 가능하니까 전문점에서 먹을 수 있었던 누룽지 백숙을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캠핑 중에도 정성껏 끓인 그 맛 그대로 든든하게.
요즘 같은 시대에 나가서 먹기도 그렇고 집에서 차려 먹자니까 좀 번거롭고. 근데 이거는 간단하게 끓여서 먹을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한 봉에 무려 일 점 오 킬로그램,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함께 먹어도 푸짐하게. 대한민국 대표 보양식 백숙을 집에서도 간편하게 맛보세요. 황동가마 누룽지 백숙은 그대로 넣고 끓여주면 끝! 남녀노소 나이 불문 누구나 좋아하는 구수한 맛. 입맛 살리고 건강 챙기고 영양 가득 닭 백숙에 구수한 누룽지를 더한 황동가마 누룽지 백숙. 바쁜 일상에 지친 남편, 영양 보충이 필요하신 부모님, 학업에 지친 우리 아이도 뜨끈한 국물에 금세 한 그릇 뚝딱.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한 끼 든든하게 챙기는 기분이다.
그치?
<laughs>
<laughs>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 간편하고 든든한 영양 한 끼, 황동가마 누룽지 백숙. 사 인 가족이 넉넉히 먹고도 남을 만한 미식백과 황동가마 누룽지 백숙 두 봉이 무려 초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여기 홈쇼핑 출시기념 원 플러스 원 총 네 봉 팔 인분이 오만 구천육백 원 아닙니다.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파격 할인 오만 사천육백 원, 한 달 만 팔천이백 원, 무이자 삼 개월 혜택까지. 온 가족이 두고두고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집에서 백숙 한번 해먹으려면 씻고 썰고 끓이고 먹기도 전에 지친다 지쳐. 이제 걱정 마세요. 미식백과 황동가마 누룽지 백숙은 간편합니다. 포장 그대로 붓고 끓이면 끝! 영양 가득 닭백숙에 구수한 누룽지를 더한 황동가마 누룽지 백숙.
보글보글 끓이다가 싹 열어가지고 야들야들한 살코기 한 점 후루룩 먹으면 아우, 이게 바로 보약이지 뭐야.
음.
어우.
와, 맛있다. <laughs> 양이 진짜 푸짐하네.
아우, 구수하다. <laughs> 우리 나이엔 밥이 보약이야.
첫째, 백 퍼센트 국내산 재료로 건강하게. 예로부터 지친 몸을 달래주고 기운을 불어넣어주던 선조들의 보양식 백숙. 동의보감에서 쥐건반이라 하여 소화의 특효약이라 전해져온 누룽지. 이 두 가지가 만나 맛과 영양이 가득. 건강하게 키운 국내산 닭고기와 특허받은 황동가마로 구워낸 찹쌀 누룽지까지 백 퍼센트 국내산 사용. 마늘, 생강, 황기, 대추, 삼채를 우려내 뜨끈한 국물에 속 든든히 채워지는 영양. 둘째, 전문점에서 맛보던 누룽지 백숙을 간편하게 붓고 끓이면 끝! 간편하게 완성되는 누룽지 백숙. 바로 먹을 수 있어 간편합니다. 고온 멸균 포장으로 상온에서도 보관이 가능하니까 전문점에서 먹을 수 있었던 누룽지 백숙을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캠핑 중에도 정성껏 끓인 그 맛 그대로 든든하게. 셋째, 여럿이 함께 먹어도 든든하게. 쫄깃한 닭고기에 구수한 누룽지를 더해 맛과 영양이 가득. 여럿이 함께 먹어도 넉넉한 양으로 푸짐하게.
와, 황동 가마에서 구워서 그런지 누룽지가 쫀득쫀득하고 고소하네.
와, 맛있다. <laughs> 양이 진짜 푸짐하네.
아우, 구수하다. <laughs> 우리 나이엔 밥이 보약이야.
오랜 노하우가 담긴 전통 방식으로 제조. 해썹 인증시설에서 만들어 믿을 수 있고 고온 멸균 포장으로 상온에서도 보관이 가능하니까 전문점에서 먹을 수 있었던 누룽지 백숙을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미식백과 황동가마 누룽지 백숙은 간편합니다. 포장 그대로 붓고 끓이면 끝! 따로 준비할 필요 없이 푹 고아낸 백숙에 깊고 진한 그 맛 그대로 간편하게. 영양 가득 닭백숙에 구수한 누룽지를 더한 황동가마 누룽지 백숙. 바쁜 일상에 지친 남편, 영양 보충이 필요하신 부모님, 학업에 지친 우리 아이도 뜨끈한 국물에 금세 한 그릇 뚝딱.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한 끼 든든하게 챙기는 기분이다.
그치?
<laughs>
<laughs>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 간편하고 든든한 영양 한 끼 황동가마 누룽지 백숙. 사 인 가족이 넉넉히 먹고도 남을 만한 미식백과 황동가마 누룽지 백숙 두 봉이 무려 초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여기 홈쇼핑 출시기념 원 플러스 원 총 네 봉 할인분이 오만 구천육백 원 아닙니다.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파격 할인 오만 사천육백 원, 한 달 만 팔천이백 원, 무이자 삼 개월 혜택까지. 온 가족이 두고두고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